안녕하세요, 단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물건을 해 왔어요. 좀 적어 보이죠? 더 들어올 겁니다. 내일 더 들어올 거고, 제가 일요일날 라이브 방송을 라이브 방송 판매를 하기 위해서 좀 가지고 왔어요. 어, 확실히 좀 동형종이 많이 비싸더라고요. <laughs> 아, 동형종을 좀 제가 최대한 동형종으로만 가져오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이게 하형종은 요즘 못생겨 가지고 가져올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동형종 위주로 좀 다시 또 가지고 왔습니다. 어, 요번에 하나씩 조금씩 소개를 해드릴게요. 뭐 내일 또 들어올 거지만 아마 지금 요 아이들이 좀 메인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레트로사, 레트로사를 또 가져왔습니다. 아, 이 녀석들 너무 이쁘죠? 너무 이뻐요 진짜. 제가 이 녀석들 참 너무 인기 많아가지고 또 가져왔습니다. 어, 이 녀석은 이제 오스나 레트로사. 얘네 진짜 저희 완판해가지고 딱 하나 남았어요, 제가 키우는 거. 그리고 아이고 이뻐라, 롱기패스라는 아이인데, 어, 이 녀석은 가격도 싸고 좀 한 번쯤은 키워볼 만한 아이인 것 같아서 하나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들, 어, 얘네는 어, 어려워요 이름도. 카폴리 헬릭이랑 이제 또 얘는 또 이름이 뭐야, 롱기폴리움이라는 아이입니다. 얘네들은 지금 국내에 별로 없는 걸로 알고 있고, 어, 되게 굉장히 고가예요. 그 얘네들은 한 번쯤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얘는 카카오이데스. 아, 얘는 뭐 할 말이 없죠. 원래 저희는 큰 거만 있다가 요 애기들이 있길래 <laughs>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아, 이게 큰 거는 너무 가격적으로 부담스러우니까 좀 작은 걸 가져왔는데, 아, 작은 것도 비싸더라고요. 아, 비싸 진짜. 그리고 얘는 클라비폴리아입니다. 아, 얘는 구근이 좀 수형이 되게 이쁘게 잘 자랐어요. 어, 그래서 제가 좀 가져왔어요. 그 다음에 얘도 처음 보시죠? 이제 테누이플로루스라는 아이인데, 어, 구근이 참 이쁘더라고요. 얘네 요 하엽진 걸 조금만 정리를 해주면 더 이뻐질 겁니다. 내일 한번 하엽 정리를 좀 해줘야겠어요. 그리고 텔레코돈 시밀리스, 얘는 아, 지금 제가 가져왔는데, 어, 꽃이 띄어졌네. 이런, 하, 꽃이 요런데 딱 띄어졌네요 지금. 하, 뭐 어쩌다 이렇게 띄어진 거지? 하, 화가 나네. 화가 난데. 그래, 얘네가 여기 잎이 되게 반짝반짝거려요. 어, 이게 너무 매력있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가져왔어요. <laughs> 얘는 아마 더 들어올 겁니다. 지금 맛배기로만 조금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그리고 자, 요 녀석. 아, 얘 너무 이쁘죠? 하, 얘 이 잎이 보라색으로 변하거든요. 어, 굉장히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가져왔어요. 구근도 어, 매력적인 아이라 가져왔습니다. 얘 이름이, 아이고, 저도 처음 보는 애들이라 트리플리너, 트리플리너비아라는 아이네요. 어, 뭐야, 왜 이렇게 힘들어. 그리고 이 녀석은 펠라고니움 에스피예요. 얘는 항상 하나씩 들어오거든요. 저희 막 두세 개씩 막 이렇게 안 들어와요. 없어요 얘는. 얘는 <laughs> 들어오면은 항상 그냥 바로 팔리더라고요. 자, 이 녀석은 미라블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미라블 항상 좀 되게 고가의 아이들이기 때문에 좀 키우기 부담스러우실 것 같아서 제가 좀 작은 거를 좀 싸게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싼 거예요. 이 정도 가격이면은 제가 진짜 싸게 가져온 거라서 여러분들 드리려고 제가 가져왔습니다. 농장 사장님한테 좀 싸게 달라고 <laughs> 아주 땡깡을 부렸어요 제가. 자, 이 녀석 이제 스테파니아 노바라는 아이인데 그 에렉타랑 비슷한 느낌이 있지만 좀 더 어, 고급스럽고 약간 구근이 제멋대로예요. 어, 얘 너무 멋있죠. 아, 얘는 진짜 제가 보자마자 반해가지고 가져왔어요. 그리고 오소나, 제가 사랑하는 오소나 헤레입니다. 이 녀석은 저희가 팔았던 거가 사만 원짜리 되게 작은 거 있었잖아요. 근데 이 녀석은 좀 더 큽니다. 그리고 모양도 되게, 수형도 되게 이쁘게 나왔어요. 그래서 가져왔어요. 좀 저렴하게 좀 중간 사이즈 아이들을 좀 가져가시라고 제가 가져왔습니다. 아, 너무 이쁘죠? 내일 또 아마 더 입고가 될 것 같은데 아마 일요일 날 제가 라이브 저녁 여덟 시에 지금 할 예정이거든요. 그때 한번 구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많이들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제가 와, 드디어 이 개마옥 철화를 <laughs> 구해왔는데 <laughs> 그 전에랑 비교하면은 너무 작긴 하죠. 근데 하, 얘를 안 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무조건 가져왔습니다. <laughs> 어디 그 밑에다가 숨겨 놓으셨더라고요. 근데 제가 바로 발견하고 <laughs> 가져왔어요. 이거 어떻게 찾았냐요, 저보고. <laughs> 이게 지금은 저희가 내일 또 물건이 더 들어올 건데 이게 다가 아니고 좀 더 있을 거예요. 네, 일요일날 한번 라이브로 저희 같이 놀면서 한번 판매 방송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요일날 여덟 시에요. 여덟 시. 며칠일까? 오늘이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일이네요. 이십구 일날 일요일날 저녁 여덟 시에 어, 이거 판매 라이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이들 놀러 와 주시길 바랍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